댄스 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여러분, 오늘도 밤낮으로 댄스 연구하고 보급하시는 선후배 남녀 원장 여러분, 언제나 노고가 많습니다. 여러분이 있어서 우리가 댄스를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원장님들이 많으셔야 돼요. 근데 집세가 너무 비싸요. 임대료가 너무 비싸다 이런 얘기입니다. 임대료가 좀 저렴하고 제 생각은 한 30만 원, 50만 원짜리 이런 임대료를 하면 원장님들은 자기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근데 7, 80만 원씩 넘어가고 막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대형으로 하면 안 돼요. 대형으로 하게 되면 언젠가 좀 힘들어져요. 힘들어져. 나의 생각이에요, 천봉. 오늘은 제가 방송이 한 이달 말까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이달 말까지. 저는 깡다구가 좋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쓰러져요. 몸이 댕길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춤을 출 수도 없는 사람이에요. 춤도 출 수 없는 사람이고 댕길 수가 없습니다. 내가 녹음으로 다 남겨놨습니다. 새벽에 나 혼자서 일어나는 일을. 뼈다구가 부러지진 소리는 안 나는데, 소리가 안 나. 안 나는데 느낌을 뼈다구가 부러지는 것처럼 빡 하고 뼈다구가 주 틀려. 발가락이 주 틀려. 손매디가 주 틀려. 여러분 그런 거 경험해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은 못했어요. 그럼 빡! 딱 혼자서 일어나서 있으면 풀립니다. 그거를 반복을 한 5번 해요. 죽을 것 같습니다. 죽을 거. 빡! 하고 뼈다구를 때리면서 비틀어지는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떤가? 여러분들은 몰라요. 내 자식, 내 부모가 나 아픈 거 모르고 내가 부모 아픈 거 모릅니다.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악바리로 춤을 추는 거예요. 정신력으로 댄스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제 얘기고요.
여러분한테 잠깐 여자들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여자들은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이 여자 3명, 남자 3명이 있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남자 3명은 가지고 노는 게 여자들이다. 남자는 한 명밖에 없어요. 한 명. 한 명도 있을까 말까예요. 한 명도. 남자는 여자가 한 명 있을까 말까 한 명이다. 그러니까 두 명이다. 결혼하신 분은 집에 하나 있고 결혼하신 분은 바깥에 친구가 하나 있다. 둘이 있다. 근데 여자들은 세 명이 있다. 몰래 또 통화하고 만나는 남자가 있어요. 지금 만나는 남자 말고 또 하나의 남자가 있어요. 그런 여자들이 많습니다. 예. 집에는 남편이 있고 바깥에는 춤추는 파트너가 있어요. 춤 안 추는 또 남자가 하나 있어요. 춤 안 추는 남자가 하나 또 있어요. 그 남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렇게 자, 집에서 있는 남편이 있고 바깥에 춤추는 남자 하나 있고 춤 안 추는 남자가 하나 또 있어요. 남자를 세 개 가지고 몸을 놀린다 이거예요. 몸을 던진다 이거예요. 네가 나 알아서 해. 그러고 빨대로 해주고 별거 다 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예, 참 한마디로 이런 여자들은 뭐라 그럴까요? 옛날에 우리가 말하자면 창녀, 창녀보다 못한 창녀다. 그래서 옛 창녀가 그런 말했어, 어렸을 적에. 야, 이 쌍년아, 넌 니들은 창녀보다 나보다 더 못해, 이년들아. 나보다 더 못하다고 하고 머리 끄들고 싸우는 걸 어렸을 적에 봤습니다. 여자는 셋이 있는 여자가 많다. 남편, 춤추는 남자, 춤 안 추는 남자, 이렇게 남자 한 명밖에 없다. 한 명. 결혼하는 사람은 한 명, 이혼한 사람도 한 명, 이혼 안 한 사람은 두 명이 있다. 마누라, 춤추는 남자, 춤추는 여자. 여러분, 이렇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이 지금 사박하고 우리가 다 사교 댄스에서 이제 파생이죠. 거기서 이제 이렇게 옮겨져서 저는 문자도 못 쓰고 이것도 카톡 잘 못해요. 이것도 잘 못해요. 손이 그냥 꼬이는데 파생이 돼서 또 이쪽으로 춤이 업로드가 돼서 분리돼서 뭐 리듬 댄스, 리듬 짝이라는 게 만들어진 지리박이에요. 오로지 지리박 하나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브루스도 출지 몰라요. 여자랑 브루스 출지 몰라요.
브루스를 배워야 돼요. 브루스 스텝이 65가지가 있어요. 65가지. 이 65가지가 있다. 브루스 리드가 쉬운 65개가 있다 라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브루스를 그거 안 해도 서 있어도 돼요. 브루스를 배워야 된다. 그게 바로 브루스가 우리 사박이 짤짤이다. 또 잔발이다 하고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브루스가 잔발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잔발을 활성화를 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안 되는 이유를 하나 딱 얘기한 거예요. 재밌죠. 참 재미있어요, 진짜지. 건전하게 추면 어떻게? 사박 잔발처럼 재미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건전하게 추면. 근데 이놈의 게 건전하게 추는 게 아니라 리듬 댄스 우리 식으로 추는 게 아니라 매일 끌어안고 끌어안고 이거예요. 끌어안고. 예, 끌어안고 이거예요. 예, 여기서 여기 그냥 끌어안고 이거예요. 이거는 모양새가 아니다. 그래서 잔발이 저는 그렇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잔발은 지금 무척 활성화가 돼 있어요. 잔발이. 사박 잔발이 대한민국에 무척 활성화되어 있다. 서울 경기도 쪽에는 활성화되어 있다. 모든 것은 있잖아요. 3분의 1인가? 서울하고 경기도예요. 서울에서 그 춤이 뜨고 서울에서 떠야지 다 전국이 뜰 수 있어요. 서울에서 떠야. 부산 같은 데는 사실 리듬짝 10년도 안 됐어요. 부산 같은 데서는 리듬짝 10년 조금 넘었나? 한 15년 됐을 거예요. 15년 됐나? 리듬짝을 알게 된 게. 여러분 80년대 당신들은 리듬짝을 했지만 난 52년 전에 리듬짝을 했어요. 예. 그때 리듬짝 이름이 아니에요. 앞으로 걸어가는 삼각, 뒷삼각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는 국보예요. 국보. 예, 어떤 사람이 정해주면 천봉박사, 춘박사는 국보다 댄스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내 자신이 국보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국보예요. 네. 저만치 하시는 분은 사실 없어요. 예, 농담이 아니라. 그리고 저만치 댄스를 자상하게 가르쳐주는 사람도 이 세상에 없어요. 아니, 이 세상에 없어. 나같이 자상하게 지도해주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저한테 오면 진짜 프로가 돼요. 댄스 프로가 돼요. 예, 저랑 같이 추시면 나한테 배우라는 게 아니라 프로가 됩니다. 진짜 솔직한 말씀 드리는 거예요.
<coughs> 진짜 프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또 많은 것도 배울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나한테 오라는 거 아닙니다. 예. 그렇다고 말씀을 드려요. 30만 원짜리 월세 학원 있으면 합니다. 30만 원짜리 월세 학원이 있으면 합니다. 공과금까지 다 해서 50만 원 나가는 학원짜리가 있으면 저 합니다. 사지 않고 제가 시설을 합니다. 예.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여자는 대부분 남자가 3명 있다. 남편이 있다. 춤추는 사람이 있다. 춤 안 추는 남자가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전화장난을 무척 들어요, 여자들이. 전화장난들을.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전화가 오는 여자들은 다른 여자들이에요. 바로 3명씩 있는 여자들이에요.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무슨 놈의 전화가 여자들이 옵니까? 예? 토요일, 일요일. 여자들이 무슨 전화가 어디서 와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그것도 자주 오니까 잘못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시어머니한테 왔다, 뭐 누구한테 왔다, 뭐 언니 되는 사람한테 매일 거짓말을 합니다. 예. 그리고 앞에서 바깥인데 집입니다. 그러고 전화 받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또 남자친구에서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어, 언니! 응, 언니. 남자친구가 있잖아요. 그러면 남자친구가 오해하면 안 되니까 전화 받으면, 어, 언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집에서도 그렇게 얘기해요. 집에서 남편이 있어 전화가 와. 어, 언니! 그리고 들고 자기 방 가서 합니다. 예, 이렇게들 하셔요. 그런 여자를 또 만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됐으면 여자를 안 만나고 혼자 놀러 다니면 돼요. 혼자. 그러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잠깐 잔발이 활성화됐다는 얘기를 한 건데, 잔발이 활성화가 됐죠? 활성화됐는데 <clears throat> 조금 리듬 댄스보다 늦게 들어와요. 우리 리듬 댄스 속에 이 잔발이 늦게 옵니다. 올지 안 올지는 몰라요. 아직까지는. 오면은 이제 제 생각에 오면은 건너왔다. 그러면 이 사박 잔발로 뒤집어져요. 넘어왔다 하면 뒤집어져요. 왜 그게 뒤집어지느냐 하는 얘기를 잠깐 드릴게요. 리듬짝들은 다들 하세요. 지금 리듬발, 6발 리듬발 있죠? 이건 리듬짝이에요. 업그레이드 한 발이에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여기에 잔발이 6이발이 있어요. 6이발이. 6이발로 한 거예요. 잠깐 내가 여기서 앉아서 해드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죠? 이 여섯 발 앞으로 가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그리고 둘, 예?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도 돼요. 예? 그리고 둘. 둘 올 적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고 또 여섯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잔발하면 돼요. 여기서 뭐 유기잔발 그런 거 할 필요 없어요. 유기라는 걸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죄송하지만 이거를 지금 만들었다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유기잔발을 할 필요가 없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는 이렇게 춤을 춰요. 이렇게 또 영상에서 췄고요. 그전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때렸지만 이렇게 춰요. 이제 어디에서 저를 그렇게 보시면 아냐면 현장에 오시면 항상 그렇게 춰요. 이제 사박으로 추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섯, 둘, 여섯, 둘 이렇게 하죠. 근데 이걸 어떻게 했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자, 여러분, 그래서 잔발이 왜 뜨냐? 넘어오면 일자 하는데 바글바글해요. 바글바글해요. 저녁 5시면 또 이 리듬 짜고 하시는 분들이 글로 가요. 어디? One, two. 그 다음에 낙원에서는 안 해요. 이, 어디죠? 아자. 아자의 한솔. 바글바글해. 아주 이게 들어갈수록 열 더워서 못 놀아요. 춤출 패스가 없어요. 춤추는 패스가. 진짜 굉장들 해요. 예, 그래서 그 아자에서 그 잔발이 넘어오면 게임 끝난다. 게임 끝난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안 넘어와요. 왜? 그분들이 배워가지고 이 일로 안 온다 이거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근데 그 사람들은 나이가 다 70, 80대예요. 아, 젊은 분도 많아요. 근데 그 젊은 분들은 이 뉴욕이 전용관이에요. 여기서 놀다가 5시로 글로 넘어간다 합니다. 그래도 다 넘어 잔발한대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오면 큰일 난다. 큰일 난다. 왜? 그러면 이제 루틴대로 해야 된다. 전 이 루틴이, 사박 루틴이 많아요. 근데 춤들도 진짜, 진짜 사박 못 춰. 다들 못 춰. 우리 젊은 친구들 지금. 어떻게 추는지를 몰라. 제대로 이것만 하면 돼. 이것만 하고 이렇게 가르치면 되는 거야. 이것만 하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것만 해서 된대. 그거 아니에요. 그거. 베이직이 있어요. 예쁘게. 이것만 하면 된대. 이것만. 아니에요.
그렇게 배우지 마세요. 마세요. 진짜 배우지 마세요. 유튜브에서 하는 사람 다 가짜예요. 엉터리예요. 거기 가서 왜 배워요? 리듬짝을 그대로 하세요. 그냥 리듬짝을 하시라고요. 여러분들 그냥 리듬짝을 하셔야 돼요. 그냥 잔발 하시는 분들은 왜? 리듬짝은 종합적인 댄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셔야 돼요. 하셔야 돼요. 리듬짝을. 근데 이거는 단순해요. 사박은. 그래서 조금 잠깐 하다 말아야 되는 댄스다. 근데 잠깐 하는 많은 댄스도 일로 넘어오면 장기적으로 간다. 무척 장기적으로 간다. 이거는 제기동서부터 종로서부터 계속 해오는 게 어리 아자가 딱 생기고 아자에서 대성에서 잔발들 다 한다 이거예요. 다. 근데 뉴욕만 안 한다. 뉴욕, 근데 뉴욕으로 넘어갔다. 넘어갔다 하면은 뉴욕 사장님은 아주 노빵이 나는 거예요. 뉴욕 사장님은. 이게 잔발이 넘어갔다. 그러면 뒤집어졌다. 그러면 뉴욕 사장은 앉아서 대박이 나요. 지금도 식당은 잘 되잖아요. 원투 같은 데는 바글바글해요. 아자 바글바글해요. 이게 넘어오면 큰일 나요. 넘어오면 힘들다. 근데 넘어오기가 쉽지 않다. 않다. 왜? 끌어안고 있어요. 그건 일자 하시는 분들만 하니까. 일자 하시는 분들만 한다 이거예요. 근데 뭐라고 그러냐면 본인들도 늙어요. 다. 누구든지 늙는단 말이에요. 늙는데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그냥 냄새나고 추접한 늙은이들만 있대. 그런 말을 하지 마세요. 본인들도 늙고 냄새나는 사람이 돼요. 깨끗하지 않아요. 예. 그리고 영상을 내놔가지고 첫날 5,000명이 안 되잖아요. 영상을 내놔서 첫날 5,000명이 안 되면 그거는 망한 거예요. 그거는 학생들도 없어요. 학생들도 없어요. 학생. 여러분, 영상을 내놔가지고 5,000명이 넘으면 되는 겁니다. 5,000명이 안 되면 안 됩니다. 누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그런 생각을 옛날부터 하고 있는데 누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나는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네. 그리고 모방과 창조는 무조건 되고 영상이 나오면 보지도 않았는데 누가 보지도 않는데 2,000명이야. 딴따라 영상이 나오면 무조건 되고 누가 보지도 않았는데 2,000명이야. 착각들 하지 마세요. 안 봤어요. 2,000명이 갑자기 봐요? 말도 안 돼요. 안 봐요. 유튜브에서 그렇게 그 유튜브 AI가 읽어요. 그렇게. 천봉이 나오자마자 30명이 봐요.
30명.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영상이 나와서 첫날 5,000명이 돼야 된다. 5,000명이 안 되면 꽝이다. 꽝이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 이상하게 특이하게 추는 사람 건 많이 본다. 그리고 처음 나온 사람 걸 많이 본다. 처음 오는 사람 걸. 나도 하려면 나도 못, 저렇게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나도 나갈 테까? 왜 많이 보느냐? 착각들 하지 마세요. 가르쳐 줄게요. 많이 보는 건. 나도 시연을 한번 하고 찍어야 되는데, 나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나보다 못하는 사람이 영상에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하나 하고 자꾸 봐요. 본다고, 그 사람을. 그 사람을 봅니다. 여러분. 근데 조회수가 나가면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아요. 착각하지 마세요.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남자, 여자는 남자 3명 갖고 노는 여자가 많다.